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불도그입니다. 요번에 리니지 M을 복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유는 제가 요번에 이제 그 홀덤 방송 그리고 또 코인 방송 해가지고 프로모션으로 이제 두 개를 들어가요. 근데 그럼에 있어서 이제 사실상 이 불도그 구독자분들이 거의 이제 게임 구독자분들이 좀 많지 않습니까? 사행성 좋아하셔갖고 구독 눌러주신 분들도 많겠지만은 여러 가지 생각을 좀 많이 해봤는데요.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돈을 벌겠다 라는 마인드로 방송을 할 때는 항상 게임 방송을 하나씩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실 거고, 조금 떠나간 민심을 좀 되찾고자 투자를 하기 위함, 지난 6개월 전에 리니지M 복귀했을 때는 NC에서 프로모션 저희가 요청을 했는데 빠꾸 맞았어요. 퇴짜 맞았습니다. 예, 근데 그때보다 지금 NC소프트 회사 사정도 지금 많이 안 좋아지고 뭐 주식도 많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요번에 제가 복귀해서 열심히 방송을 하고 좀 뭔가 텐션이 좀 이렇게 올라오고 하면은 NC에서 또 프로모션을 줄 수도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제가 가장 흥행했고 가장 대중적인 방송 리니지M으로 복귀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일 캐릭터를 구할 건데요. 제가 구하는 스펙을 한번 적어 드릴게요. 물론 제 입맛에 맞는 캐릭이 딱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여기에 좀 이렇게 부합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세요. 우선은 일단은 유일 캐릭의 각성이 무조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옵션이고요. 뭐 전설, 컬렉, 유무 따로 안 봅니다. 이건 제가 뽑으면 돼요. 신화가 두 개 이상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근데 뭐 유일이 있는데 원신화인 것도 있거든요. 깡통 캐릭 그런 거는 안 됩니다. 옛날 그 까리 캐릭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안 되고, 기본적으로 이제 신화의 그 도펠까지는 이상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인형도 마찬가지. 변신 인형 두 개 이상 있어야 됩니다. 최하고요. 이게 최하 옵션이고, 만일 조건에 부합하지 않을 경우 특별한 메리트가 있어야 됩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오집행 이상 각인, 뭐 또는 악세가 고인첸, 영웅 악세라든지 등등, 네, 이런 것들이 있어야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악세 같은 경우 무조건 영웅 T, 영웅 경갑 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는 구매를 안 해요. 그리고 경갑은 6이어도 돼요. T랑, 경갑이 아니라 휘장. T랑 경갑만큼은 영웅 무조건. 그러니까 뭐 휘장이나 용반이 6이어도 상관없어요. 다만 이제 영웅 T랑 영웅 경갑은 필수. TJ도 여태까지 많이 나왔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이 T랑 경갑이 영웅이 아니다 그러면은 안고 없는 찐빵입니다. 캐릭이 족밥이에요. 웬만해서 장비까지 통으로 구매를 원합니다. 몸만 파실 경우 스펙이 좋은 분만 연락을 주세요. 지금 캐릭터 가격이 싸졌다고 해서 뭐 더 싸게 사려고 하거나 후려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원하는 캐릭이면 가격은 맞춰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올 현금입니다. 올 현금 5만원권.
이게 큰 메리트예요. 이게 정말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같은 경우 조금 조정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누구나 그렇잖아요. 이제 캐릭터를 살 때는 좀 싸게 사고 싶잖아요. 좋은 물건을 싸게 사고 싶은 거는 소비자의 당연한 권리이자 그거예요. 예. 저도 마찬가지. 연락을 이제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돼요. 예. 여기 또는 4UFP. 제가 만약 부재 중이면은 수삼이 4UFP 열로 주시면 됩니다. 뭐 성물 같은 경우도 나왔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까지는 제가 이제 컨텐츠로 뽑으면 되니까 일단 큰 돈이 들어가는, 정말 많은 돈이 들어가는 뭐 유일부터 그리고 신화 2개 이상 요 정도만 어느 정도 되고, 각인이어도 상관없으니까 고인첸 집행검 요런 거 있으면은 좀 이제 제가 볼게요. 연락을 드릴게요. 요 정도의 이제 뭐 부합을 안 하시는 캐릭터 같은 경우는 따로 연락을 주셔도 지금 이제 매물이 좀 있기 때문에 후순위로 좀 밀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리니지M을 복귀하는 날짜는요, 캐릭터를 구하자마자 복귀를 할 건데, 제가 요번에 이제 뭐 코인이랑 홀덤 방송 들어가면서 그걸로 해갖고 이제 좀 방송을 하려고 캐릭터에 투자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NC에서 혹시라도 한 제가 3개월 정도 보고 있는데 3개월 정도 방송해서 뭐 프로모션을 안 주거나 그때도 뭐 정 이런 뭐 개선 사항이 안 보인다 그러면은 한 3개월 정도 게임 하다가 이 캐릭터 사면은 그래도 한 3, 4억 정도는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에? 적은 돈 아니잖아요. 그 돈 날릴 생각으로 저도 하는 거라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 그러니까 최소 3개월은 한다는 보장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만 이제 저도 나이가 있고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자기 돈으로 프로모션 없이 이렇게 투자해갖고 게임하는 사람 지금 많지 않아요. 누구도 그렇게 하기 쉽지 않고 제가 또 그렇게 하려고 하는 부분이니까 그 부분만큼은 좀 좋게 봐주시고, 요번에 또 하게 되면은 수삼이랑 근성이 같은 경우로 이제 같이 이제 사무실에서 합숙하면서 과거에 했던 초심으로 돌아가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고, 앞으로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여러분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제 불도그 사단 이런 거는 이제 없습니다. 제가 요번에 복귀해서 다시 린W 때처럼 이렇게 폼 올라오고 잘 되면은 그때야 비로소 이제 뭐 그런 팀을 만들고 사단 같은 거 만들고 해서 처세할 거 하고 그렇게 할 테니까, 제가 사단장을 할 위치가 못 됩니다. 제가 작년까지만 해도 누구를 챙겨주고 받쳐주고 이럴 위치가 됐을 때는 사단장으로서 가오도 잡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그런 위치가 못 되니까, 내가 누구를 챙겨주고 이럴 위치가 못 되니까 사단이라 이제 그런 용어를 쓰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시 시작한다는 마인드로 하려고 하는 거니까 좀 약간 초심으로 돌아간다는 마인드야. 일단은 캐릭터를 만약에 당장이라도 뭐 하루 이틀 내로 구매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방송은 바로 시작할 겁니다. 여러분들 많이 쉬었고 쉴 만큼 쉬었고. 아니요, 바로 되면 안 봐요. 그래도 불도그기 때문에 썩어도 준치잖아요. 알아서 연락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방송을 해놓으면 알아서 연락이 수소문 타서 오기 때문에 내 캐릭 팔 때도 바로 타면 안 했다 이거예요. 방송에 올려놓고 팔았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계속 구하고 있으니까 저 연락 안 되면은 수삼이나 근성이 통해서 연락 주십시오. 들어보겠습니다.